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에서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제 신약 딱 피면 마태복음 거기에 2장입니다. PPT 안 되나요? 그럼 제가 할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우리의 왕으로 나시는 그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 않아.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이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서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서 나타나서 그들의 인도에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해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요셉이 일어나서 밤사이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말씀하신 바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다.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몹시 노하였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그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를 기록으로 베들레헴과 그 가까이 온 지역에 사는 3살짜리부터 그 아래의 사내 아이를 모두 죽였다.
이리하여 예언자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울부짖으며 코끼리를 키우는 집이다. 나의 자식을 잃고 우는데 자식들이 없어졌으므로 이를 하지 않았다.
헤롯이 죽은 뒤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그 아기의 목숨을 노리다가 다시 돌아와라.
요셉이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요셉은 아르겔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에 이어서 유대 지방 왕이 되겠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는 꿈의 뜻을 알고 갈릴리 지방으로 물러가서
함께합니다. 나사렛은 동네를 가서 살았다. 이리하여 예언자들을 시켜서 말씀하신 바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것이다.
이루어졌다.
아멘. 예, 오늘 마태복음 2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냥 주님이 오셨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해서 계시록까지의 모든 특별히 구약 말씀을 다 그 말씀을 이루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5절, 17절, 23절에 이루었다, 말씀을 이루셨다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 말씀을 이루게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가 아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서신서예요. 유대인들 사람들에게 그 마태복음이 쓰여졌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마가복음은 네로의 황제의 박해가 심할 때에 그 배신하지 말고 속히, 곧, 이제 이런 말씀이 곧 이때 이런 말씀이 급하게 나오는 것이, 그래서 너희들이 예수 믿고 온전히 서야 된다. 네로의 그 압박한 그 피난 가운데서 너희들이 승리해야 된다는 게 마가복음에 쓰여졌어요. 그러고 나서 또 누가복음은 디오데오에게 썼어요. 그래서 그가 그 각하에게 쓰고 그러면서 사도행전까지 이어가는데, 데오빌로라고 하는 것은 사도행전 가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복음 각하라고 했다가, 그래서 우리가 보면 많은 분들이 이야기할 때 누가복음은 그 데오빌로 각하에게 서신서로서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하고 전도했던 그런 부분이라고 얘기도 많이 해요. 요한복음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나 증거하는 거라고 썼다고 요한 사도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각자 쓴 사람이 다르고 상황과 시기가 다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이 가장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들이 성경책 읽으면 어디를 읽어야 되느냐? 요한복음이에요. 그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시기와 때를 다 하나님이 아시죠? 그럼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지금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는 살아갈까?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그 주보를 하면서 목회 칼럼을 쓰면서 아버지 어떤 목회 칼럼을 써야 되나요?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던 중에 그 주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마음이 그런 마음을 주더라고요. 꽃을 봐라, 나무를 봐라, 자연을 봐라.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꽃과 나무와 자연은 그 햇빛과 그 어려움을 거부하지 않아요. 빛이 안 들어오면 빛이 눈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몸을 비틀어서도 빛을 받고 그것을 거부하고 나 안 변할 거예요. 당신이 나를 위해서 비춰주세요. 이러지 않아요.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리고 또 떨어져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공주의 밤이 유명하잖아요. 공주의 밤은 태풍이 안 오면 농사 망한대요. 그리고 밤 농사를 망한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가을 태풍이 와서 막 나무를 흔들어서 그 밤을 떨궈야 된대요. 튼실한 밤을 남기고 좀 그 지질한 밤들은 태풍이 다 떨어뜨려 놔야 진짜로 공주의 그 큰 밤이 생긴대요. 그 태풍이 안 오면 공주는 밤을 다 똑같이 조그만 밤밖에 안 나온대요. 맛있는 밤이 안 생기고. 아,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럼 어떻게 그 밤까지 떨어진다 우리가 어떻게 털고 다니라는 거예요. <laughs> 배나무나 이렇게 몇몇 안 되면 그렇게 하는데 그 산속에 있는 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참 하나님의 섭리는 놀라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자연의 그 나무나 그런 다 하고 있는데 우리 인간은요 버팅겨요. 세상이 안 변한다고 하고 버팅기고 세상이 뭐 일어나고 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그러다 보면 죽어요. 원망과 불평 불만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또 진노를 받아요. 우리는 그러면서 제가 오늘 깨달은 것은 이 시대 가운데, 이 코로나 이 시대 가운데, 이 전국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할까? 감사하고 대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또 생각해보니까 또 감사하더라고요. 다 5명 이상 못 만나겠는데 우리 예배는 20명까지 허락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라도 예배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 감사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고요, 저는 요즘에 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줌으로 강의를 하고 막 그러는데, 지난주에도요, 제가 우리 가족들 어머님이 너무 그 교회도 못 가시고 그러셨다가 어제 지난주에 주일에 여동생이 엄마 짜장면 먹고 싶다고 짜장면 잠깐 사드리고 저희 집에 자꾸 방문해가지고 얘기 좀 하다가 줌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녁 때 바로 제가 줌으로다가 우리 가족 톡방에 다 올렸어요. 그랬더니 호주에 있는 동생부터 해서 다 우리 형제들이 다 엄마 얼굴 보고 엄마 잘했느냐고 아버지한테 인사하고 서로 이야기하고 가는데 이거는 완전 전 세계를 이제 통할하다고 해요. 오늘도 내가 모여라 그랬어요. 오늘 성탄절인데 내가 오늘 어머니한테 가서 밥 먹을 테니까 거기 다 5시에 다 모여라. 내가 잘해가지고 엄마도 사진도 내가 잘 보여주려고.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핸드폰 하니까 얼굴도 잘 안 보이시고 아버지가 막 옆에 누우시고 막 그랬는데 너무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서 좀 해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상이라고 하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이겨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 헤롯의 그 악한 왕의 그때에 왜 태어나게 했을까요? 헤롯 왕은요, 이 분봉왕이거든요. 이때 당시는 로마의 시민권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라는 것은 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로마의 그 통제를 받는 왕이에요. 그래서 헤롯은 분봉왕이라고 해요. 그 한 지역의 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늘 불안한 거예요. 진짜 힘이 없는 사람이 헤롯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롯 왕이 그 로마에 잘 보이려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성지순례 같은 데 가면 그 어디죠? 그 처음에 우리가 그 성을 큰, 갑자기 내가 또 생각이 안 나요. 큰 성을 지어서 막 로마에게 바치고 행정수를 만들고 막 그래요. 그 마사다라고 가보면 거기에 또 헤롯 왕이 그 사막 가운데 그 정말 다 사막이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가운데 자기의 성을 져요. 아무도 침공할 수 없게. 사막 한 가운데다가 광야 가운데 그 자기 성을 마사다라고 져놓거든요. 근데 거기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이 사람, 자기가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2명 앞뒤로밖에 못 맬 것 같아요. 그 정도밖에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안에 어마어마한 성을 져놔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인들은 어떤 우리나라도 이렇게 사고용사가 내려가고 그 훈련이 끝나면 다 거기서 행사를 해요. 왜냐하면 마사다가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전쟁하며 싸우다가 자기들이 우리가 죽이면 자살하면 지옥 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군사들이 한 사람씩 제비를 뽑아요. 그래서 너희 가정원을 다 죽이고 와.
그러면 다 가정의 아기 부모 다 죽이고 와요. 그래서 또 거기서 또 제비를 뽑아요. 그래서 또 죽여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한 사람만 남아요. 거기 가보면은요, 로마 군병들이요, 그 궁을 무너뜨리려고요, 그 아무 그런 그 무기로 가능할 수 없으니까 아예 그 높이처럼 다시 그 성을, 그게 길을 계속 흙을 메꿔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거기하고 이제 다 닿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가지고 계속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은 마지막 한 사람 남겨놓고 거기에 전염화로 딱 들어가는 그 순간에 얼마나 그 철화성같이 잘 만들어놨으면 그 로마 군인들도 친구가 있어서 그 너무 약 오른 거야. 계속 거기서 약 올리기만 하지. 오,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흙을 메꿔 메꿔가지고 성하고 똑같은 높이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같거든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왜? 다 자기들이 먼저 우리는 하나님 끝까지 항쟁하겠다. 그래서 마지막 한 사람만 거기서 스스로 자살을 해요. 그러니까 죽으면, 자살하면 내가 천국은 못 가니까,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마지막 거기서 이긴 사람이 승리자가 아닌 사람, 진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져도 나는 우리 천국 간다. <laughs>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항쟁의 그 표에 마사다 그 섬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모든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도 군인들이 우리 이스라엘의 그 정신을 이어받자 해가지고 거기서 행사를 하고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만큼 왜 헤롯이 그랬을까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자기의 자리가 빼앗길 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자기 아들까지도 죽여요. 우리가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자리는 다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고, 꽃이 마르고 풀이 마른 같이 세상의 욕심은 거적은 다 한순간에 끝나요. 근데 그것을 잠시 잡으면 그것이 모든 게 자기 것처럼 영원히 자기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한번 정권을 잡아도 그것이 끝까지 자기 정권을 이루려고 하고 무엇인가를 계속 유지하고 가는 건 다 욕심이에요. 그때에 하나님이 그 악하고 악한 그때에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런 걸 보면 주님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할 길을 열으셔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하실 때 말씀대로 이루셨다, 말씀대로 이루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루셔요? 하나님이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 성에서 태어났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베들레헴에 태어났다가 헤롯 왕이 죽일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피신을 시켜요. 애굽으로 피신을 시켜요. 여러분, 여기서 참 놀라워요. 하나님은 애굽을 엄청 싫어하시거든요. 근데 애굽으로 피신을 시켜요. 또 창세기에 보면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창세기에 요셉의 그 70인들이 가나안 사람들 70명이 애굽 땅에 고센 땅에다 피신해가지고 거기서 70명, 거기서 360명가 큰 대군을 이루어져요. 우리는요, 적진에 들어가는 거 무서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 시국 가운데서 진정한 알고 가고 우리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우리를 더 능력 있게 힘있게 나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이루셔요. 고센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들은 자기들끼리 그냥 뭐였습니까? 그냥 목축하고 열심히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60만 대군을 일으켜 주신 거예요. 장정만 60만 원. 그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기쁨충만교회 우리 성도님들도 제가 올해 한 해 돌아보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우리 기쁨충만교회 성도님들을 다 안전하게 직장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그냥 우리는 그냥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돼요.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여러분들 맡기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거기서 지켜주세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엄청난, 어떻게 보면 그 애굽 땅에 들어가고, 그런데 예수님도 다시 애굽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세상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직장 속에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것이 곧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낸 인큐베이터일 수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호하셔서 여러분 그곳에서 더 강하게 해주실 거라고요. 여러분 주님을 믿으시면 여러분 그 직장 안에서 또 어떤 누군가의 여러분의 핍박이 있는 곳에서 더 온전하게 쓰십시오. 그 온전히 쓰는 게 막 대적하고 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을 더 묵상하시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아버지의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그것은 곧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하면 돼요. 그래서 빛으로 사시고 소금으로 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더 높여주실 거라고요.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던 그 예수님을 애굽으로 보냈다가 다시 헤롯 왕이 다 그것이 죽었을 때 다시 오게 합니다. 그때 온 게 요셉의 고향인 나사렛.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다 성경 말씀에, 구약 성경 말씀에 몇천 년부터 몇백 년 전부터 예언하신 말씀을 이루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다시 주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우리를 구원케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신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이에요. 또 한 가지는요, 박사들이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사실 이 박사들은요, 점쟁이들이에요. 별을 보면서 점을 치는 사람들이 박사들이에요. 우리는 박사들 하니까 우리가 공부하고 뭐 박사학위 받은 사람 뭐 막 이런데, 그 사람들은 사실 점쟁이들이에요. 점술가들. 그러니까 하늘을 늘 보면서 어떤 일이 있을까 막 예언을 하려고 하고 점술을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게 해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찾아온 것이, 자기들은 엄청난 사람이 태어나는구나, 이 땅에 진짜 왕이 태어나는구나 하고 쫓아와 봤는데 그 진짜 왕인 거예요. 근데 자기들은 그냥 예수님인지도 모르고 그냥 왕이 태어난 데서 경배했는데 그게 예수님이시잖아요. 세상의 어떤 권력자들도 하나님 앞에 다 무릎 꿇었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니들이 이방 신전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르지만 너희들은 결국 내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 속에 깊이 숨겨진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왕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들은 누구예요? 왕자님이시고 <laughs> 공주님이시고 하늘나라의 왕자님이시고. 우리 앞에 수많은 세상의 권력자들과 모든 것들이 이방 신전에 섬겼던 그들이 무릎 꿇을 수 있는 거예요. 이들이 와서 주님 경배하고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할 때 나올 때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야, 그 애굽 사람들 너 목걸이에 있는 거 금붙이 내놔. <laughs> 그러면 다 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너희들이 그거를 다 그냥 자기들이 있는데 금붙이 뭐 있으면 야, 나 우리 나가야 될 텐데 종으로 살던, 종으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사람들에게 야, 너 목걸이 있는 내놔. 그러면 <laughs> 보석, 금은 다 가져오게 부유케 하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말씀 속에서도요, 그 예수님을 그 박사들이 무릎 꿇게 만들어요. 점술가들이 무릎 꿇게 만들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어요.
오늘 예수님의 탄생 모습 속에서 그거를 말씀하고 계시죠. 또 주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꿈으로 나타나시죠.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꿈으로 나타나서 천사에게 얘기하고 천사가 나타나서 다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있고 주님 앞에 있으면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이 인도해 주세요. 지금은 성령의 시대, 은혜의 시대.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내가 가야 너희들의 성령님이 오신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꿈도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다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무엇을 보려고 하고 꿈을 보려고 하고 자꾸 그러는 것보다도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을 자꾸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성령님의 그 발걸음 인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을 사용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에요. 지금 이 코로나 시국에도 우리는 더 전진하셔야 돼요. 우리는 자꾸 주님 앞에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이 어려운 난국에 남들이 힘들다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 나에게 지혜 주세요. 그럼 자꾸 주님 앞에 의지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을 온전케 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하지 마십시다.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떠한 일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자꾸 우리의 부정적인 시선으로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이거를 바라보시고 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채워주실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천국 상급을 쌓는다 하늘나라 하는데 사실 제가 대학원을 돌아보면 천국 쌓는 방법은요, 여러분 많이 일하고 뭐 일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늘 인정하면 돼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을 자꾸 인정하시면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을 자꾸 인정해드리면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셔요. 그럼 그것이 상급이 되는 거예요. 참 놀라웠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상급 준다고 약속하시고 내가 너를 사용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부모님들도 그렇잖아요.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 야, 너 아빠 심부름하면 용돈 줄게. 내가 용돈 주면 애들 사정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은 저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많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면서 우리 사정하고 계신다고요. 야, 내가 할게. 그냥 나만 바라보고 나를 인정해줘. 내가 다 복 줄게. 그게 우리 아버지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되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우리 오신기도 늘 하잖아요. 여러분 계속 오신기도 하고 계시죠? 듣고 계시죠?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가슴으로 <laughs> 간직하며 삽니다. 사실 우리 사모님 나를 쳐다보니까 내가 쫄아버렸어요. 정말 우리가 이런 삶을 살으셔야 돼요. 우리가 자꾸 죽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주님 우리가 탄생을 축하하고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한 것을 이루셨다. 말씀을 이루셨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을 믿는 우리에게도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그러면 그런 줄 알고 아니면 아닌 줄 알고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는 그런 믿음으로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고 이루실 것이고 온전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의 그 기쁨을 우리가 예수님 오셨어요, 뭐 그 성탄 그것도 있지만 우리 안에 더 소망을 가져야 되는 오늘 이 시간은 말씀대로 이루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거기에 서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탄생을 축하하면서 나도 다시 거듭나고 새로운 삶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 우리도 다시 태어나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태어나야 돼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아기처럼 어린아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늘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1분간만 그냥 또 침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잠시 침묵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앞에 아버지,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예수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오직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또 마음 앞에 이 말씀 속에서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어떤 마음이 있었는가 우리 돌아볼 수 있는, 또 내 믿음이 오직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고 있는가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